안녕하세요. 2024학년도 대수능 총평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주혜연입니다. 와, 여러분 소문 듣고 오셨죠? 무슨 소문? 아, 이번 시험 진짜 어려웠다던데. 아, 나 진짜 큰일 났다. 나 이제 예비 수험생인데 어떻게 공부해야 되지? 아마 이렇게 좀 걱정되는 마음, 떨리는 마음을 안고 온 예비 수험생 친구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쌤이 일단 이번 시험에 대한 본격적인 얘기 꺼내기 전에 이 절대평가 영어의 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볼게. 일단 절대평가로 언제 전환이 됐느냐? 2018학년도. 그래서 내가 그 이후에 1등급의 비율이 어떠했는지를 쭉 한번 보여줄게. 짠! 이랬다? 어때? 어? 뭐야? 역시 절대평가라서 영어 껌이네 완전. 막 10%, 12.66% 저거 뭐야? 이렇게 생각했지? 근데 예외라는 게 있다고? 일단 시행 첫 해. 절대평가로 전환되고 나서 첫 해에 막 대빵 어렵게 낼 수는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첫 해는 되게 예외적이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이 키 큰 그래프 이때는 왜 그랬을까? 코로나라고 하는 정말 누구도 예기치 못한 사태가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쉽게 낼 수밖에 없었어. 친구들이 학교를 못 갔었거든. 그지? 그러면 이 예외사항을 딱 제외하고는 1등급 비율이 어땠는지 한번 보자. 짠! 이렇게. 자, 그러면 어떤 패턴이 좀 보이니? 그치? 일단은 7.43, 7.83, 7.62. 그래서 2024학년도 6월 모평까지만 해도 아, 역시 평가원이 생각하는 절대평가 영어의 1등급 적정 비율은 7% 선인가 보다 라고 다들 생각을 했어. 근데 이 이후에 뭐가 있었어? 수능 기조의 변화가 있었지. 그게 뭐였어? 킬러 문항은 배제한다 라고 하는 거였어. 영어에서 킬러 문항은 어떤 걸까? 옛날에는 막 그런 거 있었거든. 현대 철학, 막 우주과학, 막 이런 거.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어떻게 답은 찾겠는데 이거를 누구한테 읽은 내용을 설명을 해주려면 이 지문만 갖고 안 돼. 막 뭘 더 찾아봐야 돼. 이런 류의 지문들이 종종 출제가 됐었는데 이제 그런 거는 싹 제외하겠다. 대신 다른 방법으로 변별력을 높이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한 거거든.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졌어? 짠, 봐봐. 2024학년도 9월 모평에 봤더니 이렇게 1등급의 비율이 하락한 거야. 역대급이지. 자, 그리고 나서 뭐가 있었어? 대망의 2024학년도 대수능이 있었던 거야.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어땠어? 역시 이 기조가 유지됐어. 당연히 작년에 수능이랑 비교했을 때에는 훨씬 어려웠고요. 9월 모평이랑 비교했을 때에는 비슷한 수준이거나 살짝 더 쉽거나. 근데 사실은 영어는 어차피 절대평가니까 난이도에 대한 논의가 큰 의미는 없어. 너가 잘해서 그냥 90점만 넘으면 무조건 1등급이고 남들이 다 잘 봤다 그래도 너가 이제 90점이 안 넘으면 1등급이 안 되는 거니까. 이제 중요한 거는 뭐야? 아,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이거지, 그치? 자, 그러면 어떻게 준비하는지를 알려면 난이도가 왜 이렇게 높아졌는지에 대한 얘기부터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일단 첫 번째로 듣기의 체감 난이도가 상당히 상승했다? 있잖아, 이렇게 밖에서 그냥 시험지 분석하는 인력들 말고 진짜 찐으로 시험장에 가서 본 수험생들, 이 수험생들이 전해준 얘기에 따르면 아, 쌤, 생각보다 듣기가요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았어요. 제가 듣기 오답까지 낼 정도는 아니었는데요. 옛날에는 듣기 하면서 독해 진짜 많이 풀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왔다 갔다 많이 못했어요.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더라고. 사실은 몇 년 전만 비교하더라도 이게 듣기의 발화 속도가 상당히 빨라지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번에 또 하필이면 비까지 왔네. 그래서 여러모로 좀 힘든 점이 많았을 거야. 어쨌든 듣기 부분의 체감 난이도가 상승한다라고 해서 듣기 오답률이 팍 올라가거나 하진 않아. 하지만 너네 나비 효과라고 들어봤지. 이게 어떤 결과를 가져오냐면 독해 부분에서의 어마어마한 시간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듣기를 하면서 독해도 같이 해결을 하고 있었거든. 그래서 1차 타임 어택이 이제 여기서 온 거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대의파악 유형의 난이도가 상승했다. 대의파악 유형이라고 하는 게 어떤 거야? 주장, 주제, 요지, 제목 뭐 이런 것들 있잖아. 우리가 그냥 크게 어렵게 생각 안 하고 빨리빨리 술술술술 풀었던 그런 유형들. 근데 사실은 이제 킬러 문항을 배제한다라는 그 발표가 있은 뒤부터 아, 그러면 이 난이도 상승을 위해서 변별력 확보를 위해서 대의파악 부분이 좀 난이도가 올라갈 거다라는 예측이 있었잖아. 역시 이번에도 대의파악 부분이 상당히 까다로운 편이었어. 그래서 뭐 대의파악이 까다로워서 틀렸네까진 아니지만 얘도 독해랑 비슷한 거야. 옛날 같았으면 대의파악 부분은 진작에 다 풀었어야 됐는데 지금 이 시간이 되도록 아직도 대의파악을 풀고 있는 거지. 이게 뭐야? 2차 타임 어택이야. 자, 그래서 너네가 지금 예상했던 시간보다 많이 늦어졌을 거고 그러니까 속으로 얼마나 막 급했겠어. 자, 그런 와중에 이제 맞닥뜨린 게 빈칸, 순삽, 고난도 유형이지. 짠, 뚜껑을 열어봤더니 어땠어? 소재는 진짜로 평이했어. 그냥 충분히 지문만 읽고도 아, 이게 앞뒤에 무슨 얘기인지 다 알 것 같아 싶은 지문들을 잘 냈고요. 그리고 문장의 길이도 뭐 지나치게 길거나 복잡하거나 이런 문장이 섞여 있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어렵게 느껴졌지. 왜 그래? 매력적인 오답이 늘어났거든. 니네 가슴에 손을 얹고 혹시 이미 기출 풀어본 친구들 한번 생각을 해봐. 어떤 느낌이었어?
아, 진짜 더럽게 어렵네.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어? 근데 답은 맞았네. 예전엔 그렇게 풀었어. 그래서 진짜 어려운 글인데 있잖아. 예를 들어 뭐 그 지문이 벼농사에 대한 지문이라고 해봐. 그럼 평가원이 오답 시비가 걸리는 걸 너무 싫어할 뿐더러 지문 자체도 어려우니까 선지는 상당히 그냥 쉽게 갔다고. 그래서 선지를 딱 봤더니 밀농사, 보리농사, 벼농사, 농사의 기원 막 이런 거야. 그러면 너가 지문은 반의 반의 반도 이해 못했는데 어, 이거 벼농사 같은데? 이렇게 하면 맞췄단 말이야. 근데 이번에는 정반대 현상이 벌어졌어. 니들이 다 뭐라 그런지 알아? 어, 쌤, 저 시험지 풀 때까지만 해도 제가 진짜 잘 본 줄 알았거든요. 역대급 점수인 줄 알았는데 채점해 보니까 계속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답안지가 잘못된 줄 알았어요. 이런 일이 왜 생기는 거야? 지문을 읽을 때까지만 해도 무슨 말인지 다 알았다고 생각했는데 이 매력적인 오답을 피해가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여기서 오답을 낸 거고, 그 다음에 당연히 문제를 푸는 데에도 시간이 부족했겠지. 그래서 정말로 시간 부족과 처절하게 싸워야 됐을 거고, 거기다가 이 부분의 높아진 난이도까지 엎친 데 덮친 격이니까 당연히 수험생 입장에서는 상당히 까다롭게 느껴졌을 거다. 그 얘기야. 너무 슬프지? 지금 듣기만 해도 막 눈물 나려고 그러지. 남의 얘기 같지 않고. 그래 그래. 자, 그러면 여지까지 오답률이 가장 높았던 유형을 한번 보여줄게. 아이 뭘 눈에 불을 켜고 볼 거 없어. 뻔해요. 일단 2022학년도, 3학년도, 4학년도 이렇게 쭉 보면 우리가 생각했던 그 소위 어렵다고 하는 유형들 있잖아. 순삽, 빈칸, 함축 의미 뭐 이런 것들이 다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2022학년도, 23학년도까지는 이제 4개를 딱 틀리면 딱 턱걸이로 1등급을 받을 수 있었거든. 근데 올해는 3개. 3개 안쪽으로 틀려야지 1등급을 받을 수 있는 거야. 1등급 받기가 진짜 어렵다. 그치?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문제를 보여줄게. 아, 뭐가 그렇게 어려웠어요? 그리고 이 선지 매력도가 높아졌다는 게 뭔 말이에요? 내가 그걸 보여줄 건데, 에? 쌤 왜 다 한글 써 있습니까? 아니야, 걱정하지 마. 내가 바로 이어지는 해설 강의에서 진짜 꼼꼼하게 영어는 다 해드릴 거예요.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 아마 이 총평은 이제 예비 수험생들이 뭔가 아, 한번 총평이나 들어볼까? 약간 이러고 왔을 것 같아. 막 열심히 문제를 안 풀어왔을 것 같다고. 그래서 지금 영어를 이 총평 시간에 설명하는 것보다는 그냥 한국어로 내가 대략적인 흐름만 보여줄 테니까 아, 요런 게 매력적인 오답이구나라고 감만 잡으시면 돼요. 자, 위에 있는 요 문장은 지문의 내용을 대략 그냥 요약해 놓은 거야.
맥락이 없으면, 그러니까 뭐 앞뒤 배경 같은 게 없으면 그림 속 얼굴 표정에서 감정을 판별할 수가 없어. 뭐 이게 화난 표정인지 놀란 표정인지 슬픈 표정인지 잘 모르겠다는 거야. 이게 지문의 내용이었고, 사실 영어 공부 조금 했다 싶은 친구들은 지문의 내용 파악은 대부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근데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알아? 정답률이 제일 낮아요. 그리고 정답이랑 반대되는 게 가장 많은 수험생들이 그거를 정답이었을 거라고 채택을 했더라고. 자, 일단은 왜 그런 현상이 생겼는지를 한번 볼게. 1번 선택지를 한번 봐봐. 모든 얼굴 그림이 의도된 감정과 일관되게 일치한다. 어때? 의도된 감정. 예를 들면, 아, 난 이건 슬픔을 표현하려고 했던 거야. 근데 사람들이 그 그림을 보고 아, 이거 슬픔이죠. 이렇게 딱 일치를 해. 그럼 이건 뭐니? 아니, 그 그림 속의 얼굴만 보고 감정을 잘 판별을 하는 거잖아. 그러면 요 위에 있는 내용이랑 정반대되는 거지. 근데 가장 많은 수험생들이 1번을 선택을 했다는 거야. 왜 그랬을까? 정답이 안 보이거든. 정답이 안 보여서 그래서 그냥 그나마 제일 지문이랑 겹치는 단어가 많은, 약간 친숙한 단어가 많이 들어가 있는 선지를 고르다 보니까 이런 사태가 생겼다. 차라리 정 찍어야 되면, 응? 특히 빈칸 문제에서 정 찍어야 되면 제일 거리가 멀어 보이는 걸 찍는 게 정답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제일 좀 낯설어 보이는 단어가 많은 거 있잖아. 자, 일단 2번 선지를 한번 볼게. 모든 얼굴 그림이 사진처럼 정밀하게 그려졌다. 우리 뭐 실사판 이런 식으로 말이야. 진짜 딱 사진처럼 그림을 정교하게 그렸다. 야, 지금 그 얘기랑 이 얘기랑 완전히 다른 얘기잖아. 아, 그림 겁나 잘 그렸네. 사진 같네. 이런 얘기 전혀 아니지. 근데 놀라운 건 두 번째로 많이 선택한 오답이 바로 2번이었다는 거. 자, 그 다음 3번 볼래? 얼굴 그림이 사회적 이야기를 명확히 보여주었다. 사실 사회적 이야기라고 하는 거는 뭐에 해당할 수 있어? 앞뒤 맥락이나 배경에 해당하는 거지. 그러면 오히려 그게 없다고 했으니까 명확히 보여줬다라고 하면 지문의 내용과는 반대되는 선상에 있는 거잖아. 그러면 얘도 안 골랐어야지. 4번. 얼굴 그림이 고유한 특징을 나타낸다. 얼굴 그림은 이런 고유한 특징이 있구나. 아니, 지금 그 특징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표정, 감정에 대한 얘기니까 얘는 전혀 딴 얘기잖아. 그지? 그러면 얘도 틀렸어. 지금 1에서 4는 있잖아. 사실 이 지문의 내용을 명확하게 이해했으면 아주 딱 떨어지는 근거를 갖고 야, 너 꺼져. 야, 너 답 아니야. 이렇게 제낄 수 있었다고. 그럼 이제 뭐가 남아? 5번밖에 안 남지. 근데 5번 선지를 봤다? 어떤 얼굴 그림이든 손실 없이 서로 대체될 수 있다.
얼핏 봐서는 전혀 접점이 없는 내용 같거든. 그래서 니들이 아마 이제 1번으로 몰려갔을 거야. 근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 지금 내가 이 표정을 보고 이게 슬픈 건지 아니면은 짜증이 난 건지 뭔지 모르겠어. 자, 그 다음에 내가 이 표정을 보고 얘가 화가 난 건지 우울한 건지 이것도 잘 모르겠어. 그러면 어차피 얘가 뭔지도 모르겠고 얘가 뭔지도 모르겠으니까 그냥 얘랑 얘랑 바꿔서 써도 아무 지장이 없겠지. 어차피 지금 무슨 감정인지 판별도 못하고 있잖아. 그래서 어떤 얼굴 그림이든 손실 없이, 즉 아무 상관없이 그냥 서로 대체될 수 있다. 왜? 어차피 그 속의 표정이라고 하는, 그 표정에서 나타나는 감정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판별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5번. 이렇게 찾을 수 있으면 제일 좋아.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궁극적으로 그걸 목표로 할 거야. 이렇게 표현된 거를 이렇게 한 번 더 꽈서 조금 더 함축적인 표현으로 전환하는 것까지 소화해낼 수 있는 능력을 기를 건데, 일단 거기까지 가는 중간 단계에서 보자면 그냥 오답을 정확하게 분석해서 소거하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정답이 하나로 수렴된다. 그래서 무기는 많을수록 좋은 거야, 맞지? 일단 첫 번째 가는 과정에서는 오답을 정확하게 분석해서 소거하는 연습, 이거 반드시 우리 함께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결국은 함축적 비유적 의미로 전환하는 것까지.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어떤 난이도로 시험이 나오든지 간에 완전 잘 볼 수 있겠지. 내가 예시를 하나 더 보여줄게. 이제 영화 음악이 주는 친숙함이 영화 속의 낯선 세계를 우리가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한다. 그러니까 이제 음악이 좀 친숙해. 그러니까 영화 속에서 좀 낯선 세계를 그리고 있더라도 우리가 이제 편안하게 빠져든다는 거야. 자, 요거를 뭐라고 다른 말로 바꿀 수 있을까? 1번 선지 한번 볼래? 줄거리를 그것의 친숙함에서 자유롭게 한다. 친숙함으로부터 자유로워지면 친숙함에서 멀어지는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이 음악이 주는 친숙함, 이게 중요한 건데 여기서 멀어지면 안 되잖아. 그지? 그럼 1번은 틀렸지. 거기다가 줄거리에 대한 이야기도 아니고 말이야. 자, 근데 많은 수험생들이 1번을 오답으로 택했어. 자, 그 다음 2번을 봐봐. 관객이 영화에 접근하는 데 도움이 된다. 쌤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 그럼 일단 3번 소거 한번 해볼까? 이국적인 음악 경험. 얘는 돼, 안 돼? 얘는 당연히 안 되지. 왜? 친숙하다 그랬는데 이국적인 건 낯선 거잖아. 얘는 정반대지. 자, 4번. 관객을 영화의 주제로 향하게 한다. 쌤, 영화 속 낯선 세계가 그 주제 아닙니까? 그 4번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그렇게 생각했어? 그럼 세모.
자, 그 다음 5번 봐봐. 관객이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도록 고취한다. 낯선 세계를 편하게 받아들이는 거랑 깊이 사고하는 건 좀 다른 것 같지? 그래서 아, 얘는 깊이란 말 때문에 아니야. 그러면 이제 2번이랑 4번을 놓고 고민을 했을 거고 많은 수험생들이 4번에 가서 낚였어. 근데 잘 생각해봐. 영화 속에 낯선, 뭐 영화 속에서 예를 들면은 한 뭐 200년 후의 미래를 다루고 있어. 되게 낯선 세계잖아. 근데도 이게 어떤 나에게 친숙한 음악과 함께 전달이 되니까 내가 확 마음의 문을 열고 거기에 몰입할 수 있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꼭 내가 바로 영화의 주제를 향해서 가는 이거랑은 좀 다른 거지. 그지? 그래서 주제로 향하게 한다. 얘는 주제 때문에 땡이었어. 자, 이게 바로 매력적인 선지라는 거야. 과거에는 이 정도의 유사성이 있는 선지는 절대로 내지 않았어요. 절대로. 근데 어때? 등장을 한 거지. 그러니까 너네가 이게 익숙하지가 않은 거야. 기존의 기출들에서 보이지 않던 패턴이거든. 2번에 보면 영화에 접근하는 데 도움이 된다. 영화에 접근이라고 하는 게 뭐야? 결국 영화 속 낯선 세계에 내가 이렇게 다가가는 거. 혹은 뭐 그 영화를 내가 그만큼 편하게 받아들이는 걸 얘기하는 거겠지. 그지? 그래서 정답은 2번 이렇게 고르는 거였다고. 꽤 까다로웠지. 지문을 이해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도 쉽지 않았단 얘기야. 그래서 이 연습을 우리가 궁극적으로는 하게 될 거다. 자, 하나만 더 얘기하고 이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에 대한 소개만 할게. 37번 글의 순서 문제 있잖아. 이것도 오답률이 되게 높았거든. 근데 오답이 어디로 이동했는지를 보니까 애들이 일단 C단락까지는 잘 찾았더라고. 그러니까 최후의 행동을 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이런 종류의 상황에서 자기가 행동하는 것처럼 행동해야 된다고 생각할 수 있다. 그러니까 최초의 어떤 행동을 한 사람은 에이, 남들도 나처럼 해야지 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자, 여기까지는 애들이 잘 찾았는데 BA일까 AB일까 BA일까 AB일까 이러다가 오답을 냈다는 거거든. 자, 어떤 식으로 애들이 풀었는지 내가 보여줄게. 자, 여기까지 읽었어. 그 다음에 B, 그러나 다른 일부 사람들에게는 그 행동이 자신에게 지시되게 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뭐 그러나로 좀 잘 연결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다 틀린 거야. 이 글의 순서나 문장 삽입 문제를 풀 때에는 그냥 그러나로 잘 이어지지 않아요? 이 정도 갖고 안 돼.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내가 그냥 잠깐 맛보기만 보여줄게. 그러나가 들어가잖아? 그러면 얘랑 상반되는 내용이 앞에 와야 되지? 그럼 얘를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 된다? 잘 봐봐라.
일부 사람들에게는 그 행동이 자신에게 지시되게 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즉 다시 말해 어떤 사람들은 지시를 받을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야. 이 사람들은 지시를 받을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야. 그러면 그러나 앞쪽에는 어떤 사람들이 나와야 돼? 지시받아서 행동하는 사람들이 나와야 돼. 맞지? 그러면 다시 C단락을 봐봐. 지시받아서 행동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있어? 없지. 그런데 A를 봐봐. 그 사람은 지시하는 방식으로 규범 진술을 말함으로써 그들에게 행동을 지시할 수도 있다. 그럼 여기서 그들은 지시받은 대로 행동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A, B가 돼야 되는 거야. 순서 문제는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하나를 풀더라도 정확하게 분석하는 걸 일단 배우고 그 다음에 얘는 거의 외우다시피 복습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 왜냐하면 어차피 똑같은 패턴이 계속 나올 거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길을 너가 한번 잘 닦아둘 필요가 있다. 됐어? 근데 여기까지 듣고 대충 기출도 구경하니까 어떤 생각 들어? 아, 때려쳐야 되겠다. 아, 영어는 안 되겠어. 아, 뭐야, 절대평가 주제 이렇게 어렵게까지 하니까 진짜 할 맛 안 나요 라고 생각하잖아. 그래서 마지막으로 희망적인 얘기로 내가 끝을 내려고. 일단 우리 듣기 배점 37점이거든. 근데 듣기를 다 맞았어. 그리고 그 하고 많은 독해 문제, 우리가 아무리 운이 없는 사람이라도 그 중에 찍어서 하나를 못 맞겠냐? 하나 맞추면 몇 점이야? 몇 등급이야? 그러면 4등급이야. 왜 절대평가라고 불리는지 알겠지? 4등급까지는 그냥 쑥 밀어주는 거야. 그러면 네가 진짜 완전 중앙영어에서부터 시작해도 그래도 좀만 열심히 하면 여기까지 금방 올 수 있어. 생각보다. 그 다음에 봐봐. 우리가 알고 있는 쉬운 유형들 있잖아. 뭐 그래 목적, 심경변화, 일지문, 삼문항, 막 실용문, 도표 막 이런 것들 있잖아. 이런 쉬운 것들을 싹 합해가지고 다 맞춘다. 그러면 35점이거든. 그래서 여기까지가 3등급이야. 어때? 아니, 듣기 다 맞고 쉬운 유형까지는 그래도 해볼 수 있잖아. 그러면 네가 지금 바닥에서 출발했어도 3등급까지는 진짜 할 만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2등급까지 가려면 우리가 만만치 않은데 라고 생각하는 그 유형들 있지. 근데 그렇다고 그 유형이 다 뭐 완전 3점 배점이 돼 있고 너무 어려운 문제들은 아니잖아. 그지? 우리 왜 빈칸도 네 문제 중에서 두 개가 좀 많이 어렵고 두 개는 그래도 해볼 만한 이런 식으로 좀 믹스돼 있잖아. 그래서 어려운 것 중에서 너가 일부를 맞췄을 경우에 그때 받을 수 있는 등급이 2등급이야. 그러면 3등급에서 2등급 가는 길은 어때? 아, 요거는 만만치 않다. 꽤 노력이 필요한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우리 아까 1등급은 봤잖아. 어떻다 그랬어. 그지? 세 문항까지만 틀려야 돼. 이번 시험 기준으로. 그러면 2등급에서 1등급 가는 길은 진짜 멀고 험하겠지.
하지만 그럼에도 너가 최저 점수가 필요하다면 그러면 영어로 1등급을 맞추는 게 가장 경제적이지. 왜? 수학 봐봐, 국어 봐봐. 난이도가 막 너를 뛰어요. 근데 영어는 니들이 워낙 늦게 시작해서 그렇지 그냥 한 발만 좀 일찍 시작하면 사실은 난이도도 그렇게 변동이 크지 않고 문항 배치도 딱 정해져 있지. 그 다음에 신유형 아예 없지. 난이도도 문항별로 이미 다 세팅돼 있지. 아니 세상에 이런 과목이 또 어딨어. 그러니까 우리 1등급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야. 지금 너네들 출발하는 시점이 너무 늦어. 6모 끝나고 9모 끝나고 아 뜨거 하면서 그때 들어오면 너무 늦어. 그러니까 내가 부탁 하나만 할게. 그냥 겨울에 시작해. 아, 시작해놓고 뭐야 껌이네 싶으면 아, 그럼 그때 좀 쉬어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일단 시작은 좀 빨리 해야 된다는 거. 그거 하나 부탁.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단어랑 문장은 딱 진짜 한 번 처음에만 잘 잡아놓으면 네가 내내 편하거든. 근데 지금 니들이 뭐가 안 되냐면 단어랑 문장도 막 안 되는데 드립다 기출만 풀고 엔제 풀다가 갑자기 어? 어느 순간 아무리 해도 안 오르네? 해석이 문제였나 봐요. 이래. 언제? 구모 끝나고. 그럼 진짜 그땐 다시 돌아올 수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약간 나의 오만함을 좀 버리고 한 달만 투자해봐. 응? 그래서 일찍 출발해라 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단계만 건너뛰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 요거 두 가지만 지키면은 영어는 정말 너에게 선물 같은 과목이 될 수 있다. 진짜로. 쌤이 올해는 특별히 합격 2호라고 하는 관리 프로그램도 준비한 거 소문 들었지? 그래. 지금 이제 딱 이 총평 끄면 바로 공지사항 가가지고 학습 진단지라는 게 있을 거야. 그래서 학습 진단지에 너의 사항들을 열심히 적어서 딱 제출을 하면 아, 너 다음 수능 때까지 요거 요거 요것만 하면 돼 라고 진단을 내려줄 테니까 부디 겨울방학에 한 발 일찍 출발하셔서 합격까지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더 좋은 강의에서 또 봅시다. 안녕.